안녕하세요, 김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지피디님. 아, 근데 머리 자르셨네요?
아, 예. 너무 더워가지고요.
네.
이번에 바짝 잘랐어요.
네.
그랬더니 사람들이 고슴도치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아, 멋지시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왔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김 여사의 복구 현장을 찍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음. 아, 그러게요. 정말 무서웠어요. 이렇게 장마가 길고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저도 진짜 처음 봤어요.
그렇죠.
예.
예. 오늘 제가 소개할 곳이 날씨에 관한 곳이거든요.
그게 어디 있어요?
충주 연수동에 있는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인데요.
어,
지난 7월 1일에 개관했다고 하니까 아주 따끈따끈한 곳이에요.
음, 얼마 안 됐네요.
네.
어우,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출발하실까요?
아, 예, 좋습니다.
네. 지난 7월 1일에 개관한 이곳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은 기상과학에 대한 이해를 돕고 기상위험 등에 대한 인식을 높이기 위해 전국에서 세 번째로 건립된 국가기관인데요. 올해는 최장 기록을 세운 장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느 때보다 기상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 같아서 이곳을 찾아봤어요. 이곳 기상과학관에서는 눈, 구름, 비, 바람 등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체험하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처럼 과학 지식이 부족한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꾸며놨다고 하니 재밌게 체험을 하면서 공부도 할 수 있겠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기상과학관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우리 국립충주기상과학관은 일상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기상현상을 재미있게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기상과학관입니다.
네. 아, 네.
네, 시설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면 두 개의 상설 전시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네. 네.
4D 영상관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이 마음껏 놀 수 있는 볼풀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유아 전용 체험관도 있고요.
네. 네. 아, 예.
우리 기획전시실, 그리고 기상캐스터 체험을 할 수 있는 특별 체험관도 있고 북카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재밌는 곳이 많이 있네요.
네, 많이 <laughs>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럼 여기 입장료와 그 입장 절차는 뭐 따로 있나요?
예, 입장료는 성인은 2,000원, 청소년은 1,000원이고 20명 이상 단체는 50% 할인이 되고요.
아, 예.
미취학 아동과 경로우대, 그리고 국가유공자는 무료 입장인데요.
네.
지금은 코로나 운영으로 시설 부분 개방을 하고 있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현재는 무료예요?
네.
아, 그럼 아무 때나 오셔도 되는 건가요?
사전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요.
아,
현장에서 그 정원이 차지 않으면 그 정원에 한해서는 입장을 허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아무튼 홈페이지나 이런 데 예약을 하고 오셔야지 안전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우리 충주기상과학관과 더불어서 옆에 연수자연마당이 함께 조성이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향후에 이 건너편에 아동 청소년 센터도 지금 개관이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기상과학관과 연수 자연마당, 아동 청소년센터가 함께 연계해서 아이들이 언제든지 찾아 놀 수 있는 학습 배움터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중부권 대표의 과학문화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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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우, 정말 좋은 곳이네요.
네.
네.
<laughs>
저희 1층에 있는 곳은 이제 안개부터 시작해서 구름을 거쳐 구름 속에 일어나는 천둥, 마지막으로 이제 무지개, 비 이런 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우선 안개 속을 지나가 보실게요.
네. 체험적으로.
네, 이렇게 안개 속을 지나게 되시면 저희가 이제 충주댐 그림이 나오게 돼요.
아, 안개. 네. 예.
한번 같이 눌러보시겠어요?
어, 눌러요, 이거를?
네.
오, 이렇게 구름이 올라가는 거야.
네네. 직접 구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전시물이에요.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이제 위에는 구름 조형물도 있어서 좀 더 실감나는 체험을 즐기실 수 있어요.
어. <laughs> 그렇게 되는 거구나. 어머, 나 깜짝 놀랐어요.
네. 이쪽에 있는 원형관이 있는데요. 한번 눈을 먼저 대고 버튼을 눌러보시겠어요?
어, 또 무서운 거 아니야? 이렇게?
네.
어머, 무슨 일이 생기는 거야? 어머, 무서운 거 아니야?
꼭 눌러주세요.
엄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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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무서워. 나 깜짝 놀랐다. 알고 보면 모르는데, 나 되게 무서웠어. <laughs>
비에도 여러 종류와 이름이 있고 이제 시간당 내리는 강수량 수치로 인해서 이렇게 비가 많이 온다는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아, <laughs> 점점, 점점 많아지네요.
네. 네.
아우, 이 강수량이 이제 줄어들면서 비가 천천히 천천히 오면서, 어머, 어머, 신기하다. 어머, 어머나. 1시간 강수량. 아, 점점, 점점 비가 0.5. 어머, 어머, 어머.
냉각기로 보낸 다음에 비눗방울을 빠르게 얼려서 이제 비눗방울 표면에 이제 육각형으로부터 시작되는 그 얼음 표정.
어머, 지금 과정이에요?
네.
어머.
이렇게 얼고 있는 과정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제 2층에서는 햇빛과 바람, 그리고 격한 바람인 태풍에 대해서 이제 전시물을 보실 수 있으세요.
어. 아, 네.
저희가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가 보시죠. 어머, 뭐야 이거?
이렇게 저희가 몸으로 직접 다음 사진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어.
지우는 거예요, 몸으로.
이거 지우는 거야?
네네.
지워진 거야, 지금?
네, 이렇게 일정 이상 지워지면 다음 사진으로 넘어가요.
어머. 어머, 그럼 또 지나가면 또 지워져?
또 다른 사진으로 있어요.
또 가볼까?
이곳에서 들어오시면 가장 처음 만나는 전시물이 태양과 대기 전시물인데요. 태양 복사 에너지와 이제 대기권의 역할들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전시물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돌고, 돌리면 지구가 도는.
네네. 네, 화면을 한번 같이 보시겠어요? 네, 그리고 이런 계절의 변화가 나타나는 이유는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어서 나타난다.
네.
등압선 간격을 통해 바람의 세기를 예측해 보실 수 있어요.
응. 음. 어.
지금 3번까지 옮겼거든요.
어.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죠?
어. 4번?
그러면 저희가 좀 더 가까이 옮겨볼게요.
요렇게?
바람이 약해졌죠?
어.
<laughs> 가는 곳마다 막 놀래켜. <laughs>
열대저기압의 다양한 이름과 생기는 바다, 그리고 어디로 향하는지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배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근데 이렇게 태풍이 막 어디로 향하는지, 달별로 어떻게 향하는지 이렇게 전시관 투어를 마치게 돼요.
그래요? 있는 거.
물이 하늘로 올라가는 걸 형상화한 거죠.
아.
저기 가운데 보이시는 구름 속에 공이 쌓이는데요.
이거?
네네네. 일정 수준 이상 지나면은 저기 비처럼 이렇게 공이 후두둑 떨어져요.
아. 확 떨어지는구나.
네.
아.
저희가 이곳에서는 두 가지 종류의 영상을 시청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지구온난화에 관한 주제가 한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허리케인 이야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영상을 보면서 이제 함께 실감나는 영상을 즐기실 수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TV에서 기상캐스터를 보면 너무 멋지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오늘 저도 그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요. 일기예보의 과정을 배우고 내가 그린 일기도로 멋지게 날씨 방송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설명을 들으신 거예요?
아, 네. 여기 기상과학관에서 우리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서 소개를 받았고요.
네.
네, 아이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이들이 이 기상에 대해서는 그냥 기상 캐스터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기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서 설명도 들을 수 있고 또 직접 체험도 할 수 있어서 우리 충주 지역의 아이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셔요.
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아이들이 이걸 직접 교과서에서 배우더라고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교과서에서 배운 것도 한번 응용을 할 수 있고, 아이들은 사실 글씨를 못 쓰다 보니까 그림으로도 이렇게 알아가듯이 성인은 <laughs> 따라왔는데 이것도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성인분들도.
어. 아, 아. <laughs> 이거예요? <laughs> 그래.
이렇게 스캔을 뜨면은
응.
스캔을 떠서 지금 화면으로 전송이 가능. 원하는 배경에 만들었던 일기도를 하고 기상캐스터 양세희입니다. 오늘까지는 전국이 화창하겠지만 내일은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체험을 하는 거고요.
아, 어머나. 배경 바꾸기. 겨울. 헉, 겨울 됐어. 아, 흰 눈. 아, 기상캐스터 김여사입니다. 오늘까지는 전국이 화창하겠지만 내일은 황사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동영상 촬영은 아쉽게도 안 되지만 사진 촬영은 가능하시고요. 그 찍은 사진을 바로 메일로 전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충분히 기상캐스터에 대한 체험을 느끼고 이 직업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찾아온 국립충주기상과학관 어떠셨어요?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 계속되는 장맛비에 태풍까지 올해는 유독 날씨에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 여름이었죠. 이곳에 오면 그동안 궁금했던 날씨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들에게는 정말 좋은 체험이 될 것 같고요. 아참, 이곳 기상과학관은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라고 하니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홈페이지에 예약을 해야 방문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점도 꼭 기억하시고요. 김여사의 정보 ISSUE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